전국의 어머니들의 마음을 울렸던 트로트 신동 황민호에게 왜 이토록 슬픈 일이 일어났을까? 황민호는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깊은 감성과 놀라운 가창력으로 대한민국을 감동시킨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희망이었고, 그의 무대는 기적이었습니다. 수많은 어머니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고, 그의 순수한 마음과 따뜻한 미소에 위로받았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아픈 일이 그에게 닥쳤을까요? 그는 너무도 어렸고 앞으로 펼쳐질 찬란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꿈은 아직 한창 피어오르는 꽃과 같았고, 그의 재능은 더 넓은 세상에서 빛을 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때때로 가장 아름다운 빛을 시샘하듯 잔인한 시험을 던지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민호는 영원히 우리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시간 속에 사라지지 않을 멜로디로 남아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것입니다. 전국 엄마들의 마음을 울렸던 트로트 신동 황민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의 서사가 아닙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 퍼지는 감동을 느낄 수 있었고, 그의 무대를 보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른 못지않은 깊은 감정 표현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많은 이들의 가슴에는 슬픔과 먹먹함이 밀려옵니다. 황민호의 가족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항상 무대 뒤에서 아들을 응원해주던 부모님의 눈물은 멈출 줄 모르고, 그가 노래하던 모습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낍니다. 작은 몸으로 무대에 서서 관객들의 박수를 받던 모습이 이제는 추억 속에 남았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그의 형제자매, 친척들 또한 깊은 상실감에 빠져 있으며, 그가 아직 우리 곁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생각을 떨쳐낼 수 없습니다. 그의 팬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황민호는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은 듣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고, 그의 해맑은 웃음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당당한 모습 뒤에는 힘든 연습과 피나는 노력이 숨어 있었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그의 열정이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의 새로운 무대를 볼 수 없다는 사실이 팬들에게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픈 현실입니다.
황민호는 어린 나이부터 트로트계를 빛낸 인재였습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에는 깊은 감정이 깃들어 있었고, 단순한 흉내가 아닌 진심이 담긴 목소리였습니다. 수많은 대선배 가수들조차도 그의 실력과 감성에 감탄하며 이 아이는 정말 특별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천재라고 불렀고, 그가 앞으로 펼칠 무한한 가능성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장과 함께 다가온 것은 더욱 바쁜 스케줄과 끝없는 무대였습니다. 음악을 향한 열정이 있었지만 어린 몸과 마음이 감당하기에는 벅찬 순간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 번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의 모습은 언제나 밝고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지치지 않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너무도 빨리 성장해야 했고, 너무도 많은 기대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무게가 그의 어깨 위에 놓여 있었지만 그는 언제나 환한 미소로 그 짐을 견뎌냈습니다. 이 이야기가 더욱 가슴 아픈 이유는 그의 인생이 이제 막 꽃을 피우려던 순간이었다는 점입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면 관객들은 감동했고 그의 꿈은 누구보다도 크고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때때로 가장 빛나는 별을 너무 일찍 데려가 버립니다. 그가 떠난 후에도 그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으며 그의 목소리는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황민호의 이야기는 단순한 슬픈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린 소년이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던 음악, 그리고 그 음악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던 기적 같은 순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삶이 짧았지만 그가 남긴 흔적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 우리가 그를 기억할 때마다 위로와 감동을 줄 것입니다. 황민호, 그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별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 인생은 어린 나이부터 시작되었으며 그는 놀라운 가창력과 감성을 바탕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항상 진심을 담아 노래했으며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대한 감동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황민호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또래 아이들이 장난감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그는 트로트를 듣고 따라 부르며 감성을 키워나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흉내내는 수준을 넘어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일찍이 알아보고 적극적으로 지원했으며, 그는 무대를 밟을 때마다 더욱 성장해 갔습니다. 그의 재능은 일찍이 대중들에게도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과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낸 그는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가 부른 곡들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에 그치지 않고 감정성까지 완벽하게 표현해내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그의 감성 짙은 무대였습니다. 어떤 곡을 부르든 그는 자신의 이야기처럼 소화했고, 마치 오랜 세월을 살아온 듯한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듣는 이들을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선배 가수들조차도 그의 무대를 보고 감탄을 금치 못하며 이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감성을 표현할 수 있느냐고 놀라워했습니다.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망나니는 단순한 트로트곡이 아니었습니다. 이 곡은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독특한 방식으로 풀어낸 사모곡으로 그의 깊은 감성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날 무대에서 그는 이달의 신곡으로 소개된 망나니를 열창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무대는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조명 연출로 더욱 극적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황민호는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려 감정선을 끌어올리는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곡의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그는 특유의 날카로운 표정 연기와 강렬한 제스처로 무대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낮고 묵직한 톤으로 분위기를 가라앉히다가 점점 감정을 끌어올려 폭발적인 고음을 터뜨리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목소리에 온전히 빠져들었습니다. 그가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는 가창력을 선보이며 눈빛까지 완벽하게 표현하는 모습은 진정한 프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곡이 끝난 후 그는 진지한 무대 분위기와는 정반대로 카메라를 향해 귀엽게 V를 그리며 윙크를 날렸습니다. 이 순간 그의 반전 매력이 돋보이며 무대 위의 카리스마 넘치는 가수와 무대 아래에서의 순수한 소년의 모습이 공존하는 특별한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이 곡은 유명 트로트 히트곡 메이커 김동찬이 작곡하고 감성을 자극하는 작사가 최신규가 가사를 맡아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곡의 시작과 끝을 장식하는 구슬픈 대금 연주는 황민호의 깊이 있는 감성과 어우러져 더욱 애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이렇듯 망나니는 황민호의 감성을 극대화한 곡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는 EMPN의 현역가왕이에 출연해 본선 3차전까지 진출하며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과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비록 최종 우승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의 무대는 프로그램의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감당해야 했던 것은 단순한 무대 위의 조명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스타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으며 그가 짊어진 부담과 기대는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는 항상 밝은 모습을 보였지만 끝없는 연습과 스케줄 속에서 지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으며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가장 빛나는 별이 가장 큰 시련을 겪는 법입니다. 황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진 아티스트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는 감동이었습니다. 그가 우리 곁을 떠났다고 해도 그의 노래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남긴 무대와 음악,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들은 오랫동안 팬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을 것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웃음과 눈물을 선물했고 사랑과 그리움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를 기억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우리를 위로하고 감동시킬 것입니다. 그가 불렀던 노래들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진심이 담긴 한 줄 한 줄의 이야기였습니다. 때로는 밝고 경쾌한 목소리로 우리를 기쁘게 했고, 때로는 깊고 애절한 감성으로 우리를 울렸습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노래를 향한 사랑을 잃지 않았던 그를 우리는 기억하고 존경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황민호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그가 남긴 음악과 감동을 더욱 깊이 새겨야 합니다. 그는 우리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빛날 별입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며 그의 꿈과 열정을 함께 기억하고 그의 이야기를 오래도록 간직해 주세요. 황민호를 사랑하고 그를 응원하며 그의 빛나는 재능과 따뜻한 마음을 함께 기려줍시다.